네, 만렙각도기 프리 히히낙낙에서 나온 만렙각도기 프리를 취급합니다. 네, 점점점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오는 우리 만렙각도기가 굉장히 인기가 많죠. 만렙각도기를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만렙각도기 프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만렙각도기 프리 가로 1, 연장봉 일체형, 연장봉이 하나 더 포함되어 있는 가격 32만원짜리가 있죠. 네, 두 개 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무난하게 쓰시는 분들은 26만원짜리 써도 좋아요. 근데 좌대를 타거나 이런 분들, 연장봉이 긴 걸 좋아하는 분들은 소비자가 32만원짜리를 선택하면 좋죠. 올해 출시 4년 차인가요? 헷갈린다. 3, 4년 됐어요. 그래서 꾸준한 인기를 모으고 있고 굉장히 가격 대비 질이 우수합니다. 아마 이거를 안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거의 대다수 이 각도기를 많이 사용한다는 말씀. 네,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네, 취급을 하고 현금가 우대로 여러분에게 잘 견적을 드립니다. 대물나라 낚시점으로 문의하시면 아마 많은 득을 보실 겁니다.